이제 그 마음 위에 부처님의 말씀을 조용히 얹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자식에게 상처를 받습니다. 버릇없는 말 한마디, 철없는 행동 하나에 속이 뒤집히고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그럴수록 더 마음 아픈 이유는 바로 그가 내 자식이기 때문입니다. 이해하려 해도 어루만져 주려 해도 끝내 멀어지는 거리감 속에서 사람은 묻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자식이 왔을까? 이 아이는 대체 전생에 어떤 인연이었길래 이렇게 내 마음을 헤아리지 못할까? 부처님께서는 사람이 부모와 자식으로 만나는 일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생은 한 번이 아니며 인연 또한 한 번으로 끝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생에서 맺어진 인연이 깊었기에 그 인연이 다시 이 생에 자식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 인연이 은혜로 이어졌다면 우리는 그 자식을 보기만 해도 기쁠 것이며 그 인연이 빚이었거나 원한이었다면 그 자식은 이 생에 와서 그 빚을 되묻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전생의 인연이 어떠하였든 이 생에 자식으로 만났다면 그 인연을 풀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고. 자식은 그 존재만으로도 우리 안의 과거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그 거울을 마주할 때 고통이 일어난다면 그 고통은 그저 상대의 탓이 아니라 내 안에 미처 씻지 못한 옛업의 그림자가 드러난 것일 뿐입니다. 그 자식을 미워하지 못하는 것은 내 안의 자비가 깊기 때문이 아니라 그 인연이 그토록 오랜 세월을 돌아 다시 만난 갚아야 할 인연이기 때문입니다. 미워할 수 없음은 곧 풀어야 함입니다. 용서하고 이해하고 끌어안는 것이 먼저 수행자의 길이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그 마음을 따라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식은 내 몸을 빌려 태어났지만 내 뜻대로 자라지는 않습니다. 그는 하나의 삶이고 그 삶은 그 스스로의 업을 따라 흘러갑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존재는 자기 업의 상속자라 하셨습니다.
이는 자식도 예외가 아님을 뜻합니다. 부모의 정성과 가르침이 분명 중요하지만 자식의 삶은 결국 그 자신의 업에 따라 꽃피고 시듭니다. 그러나 부모된 우리는 그 업까지도 내 책임처럼 끌어안습니다. 자식이 고생하면 마음이 찢어지고 자식이 삐뚤어지면 스스로를 탓합니다. 이 마음은 어찌 보면 지극한 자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눈으로 보면 집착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종종 내 자식이니까 내 뜻대로 되기를 바라고 내 자식이니까 나를 닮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자식은 우리의 그림자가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세계입니다. 우리는 그저 그 곁을 지나가는 한 사람일 뿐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자식에게 실망하고 섭섭해하고 분노하는 일은 내 기대와 집착이 만들어낸 고통일 뿐입니다. 그 고통에서 벗어나려면 무엇보다도 먼저 기대라는 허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자식은 내 뜻대로 되지 않을 권리가 있으며 나는 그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받아들임은 포기가 아닙니다. 그는 그의 길을 걷고 나는 나의 마음을 닦아가는 일입니다. 이렇게 마음을 돌이켜보면 자식의 말과 행동이 그리 날카롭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내 마음이 먼저 부드러워져야 그 인연 또한 서서히 풀리기 시작합니다. 자식과 부딪힐 때 우리는 자주 내 말이 옳다고 믿습니다. 경험도 더 많고 세상살이도 더 알아서 그 아이를 위해 하는 말이라고 생각하지요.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옳고 그름을 따지는 마음이 번뇌의 뿌리라고 하셨습니다. 자식과의 갈등도 많은 경우 이 옳음에 집착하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그 말이 아무리 참되고 정당하다 해도 상대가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 말은 칼이 되어 마음을 베게 됩니다. 자식에게 말을 하기 전에 먼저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나는 지금 이 아이의 마음을 이해하려 하는가, 아니면 내 생각을 강요하려 하는가. 수행자에게 있어 관찰은 말보다 먼저입니다. 말을 던지기 전에 마음을 살피고 그 아이의 상황을 가만히 바라보는 것, 그것이 곧 지혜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자식이 내 말을 듣지 않는다고 해서 분노하지 마십시오. 그 아이는 그의 시절 인연을 따라 배우고 자라는 중입니다. 모든 것은 때가 있습니다. 씨앗이 땅에 떨어져도 곧바로 꽃이 피지 않듯 자식 또한 당장의 말 한마디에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말이 화가 아니라 자비로, 원망이 아니라 이해로 가다듬어졌다면 그 말은 언젠가 그 아이의 마음 속에 싹을 틔울 것입니다. 그러니 서두르지 마십시오. 한 걸음 물러서서 그 아이의 고집 속에 두려움이 숨어 있는 것은 아닌지, 그 반항 속에 도움받고 싶은 외침은 없는지 조용히 들여다보십시오. 부처님께서는 진심에서 나온 말은 언젠가 반드시 열매를 맺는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이 당장 들리지 않아도 그 마음은 남습니다. 자식과의 갈등은 이기고 지는 싸움이 아니라 내가 먼저 마음을 내려놓는 수행의 자리입니다. 자식이 내 뜻을 거스를 때 우리는 종종 저 아이가 나를 무시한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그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무시가 아니라 이해받지 못한 외로움이 먼저 자리합니다. 자식은 부모를 시험하지 않습니다. 다만 자신의 삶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부딪히고 흔들릴 뿐입니다. 이럴 때 우리 안에서는 오래된 업이 깨어납니다. 내 말도 안 듣는 저 아이를 내가 왜 키워야 했나? 내가 이렇게 애써도 고마움을 모르는 저 마음이 원망스럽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런 생각이 일어날 때 그 생각을 억누르기보다 그대로 알아차리라고 하십니다. 알아차림이란 그 생각을 나라고 여기지 않고 그저 흘러가는 하나의 구름처럼 바라보는 일입니다.
지금 내 안에 원망이 일어나는구나. 서운함이 이렇게 깊었구나. 이렇게 마음을 바라보면 그 감정은 나를 삼키지 않고 서서히 녹기 시작합니다. 자식이 그대로 괴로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 드러나는 내 마음이 괴로움의 실체인 것입니다. 수행자는 세상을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마음을 바꿉니다. 자식을 바꾸려 하기보다 그 자식을 대하는 내 마음의 결을 부드럽게 닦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자식의 말투가 그대로인데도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자식의 행동이 여전한데도 내 안의 고요함이 흩어지지 않는 때가 옵니다. 그 순간 우리는 깨닫습니다. 자식이 나를 힘들게 한 것이 아니라 내가 내 마음을 돌보지 못한 것이었음을. 부처님께서는 자기 마음을 이기는 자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다 하셨습니다. 자식을 이기려 하지 말고 그를 통해 드러나는 내 안의 미움, 집착, 서운함을 이겨내십시오. 그것이 곧 이 인연을 맑히는 첫걸음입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말은 쉽고도 어렵습니다. 말로는 그래, 저 아이는 저렇지. 스스로 다독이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바람이 일고 기대가 스며 있습니다. 언젠간 변하겠지. 지금은 이래도 결국은 나를 이해하겠지. 그렇게 기대하는 순간 받아들임은 이미 집착으로 바뀌고 맙니다. 부처님께서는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눈을 무분별지라 하셨습니다. 좋고 나쁨도 이익과 손해도 내 기준으로 가르지 않고 그저 그 있는 바를 있는 그대로 보는 지혜입니다. 자식이 제 뜻대로 살겠다는 것도 그 삶의 모습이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르다는 것도 모두 그 아이 삶이 하나의 흐름일 뿐입니다. 그 흐름을 억지로 틀어 내 방식대로 고치려 하면 고통이 생기고 그 고통은 관계의 골이 되어 쌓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그 아이가 옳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 아이도 배우는 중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갓난아이가 넘어지고 울 때 우리는 혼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가 아직 걷는 법을 배우는 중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자식이 어리석어 보이고 세상 이치를 잘 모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역시 지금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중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길에서 너무 다치지 않도록 조용히 곁을 지키는 일이며, 자식이 스스로 마음의 문을 열게 될 때까지 기다리는 인내입니다. 이 인내는 아무것도 하지 않음이 아니라 가장 어려운 수행입니다. 말하지 않고 바라보며 마음을 흔들리지 않게 지키는 일. 그 일은 매 순간 자식보다 먼저 내 마음을 돌보는 일이기도 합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체념이 아니라 깨달음입니다. 그 깨달음 위에 서 있을 때 비로소 자식도 부드럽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자식은 때로 우리의 가장 큰 스승이 됩니다. 지혜로운 스승이어서가 아니라 우리 마음속 가장 깊은 집착과 아픔을 건드려주기 때문입니다. 수행은 편안할 때보다 불편할 때 깊어집니다. 자식과의 갈등, 실망, 서운함은 고통처럼 느껴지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깨달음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바깥에서 스승을 찾지 말고 마음속에서 스승을 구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자식이 주는 상처, 그 말 한마디가 내 안에 어떤 기대를 흔들었는지, 그 행동 하나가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사랑을 쥐고 있었는지를 비추어 보게 한다면 그 순간이 곧 수행입니다. 자식에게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식이라는 인연을 통해 내가 무엇을 배우는가입니다. 그 아이가 삶에서 넘어지고 방황할 때 부모로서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되라며 판단을 앞세우기 쉽습니다. 하지만 수행자는 먼저 묻습니다. 저 아이가 지금 무엇을 배우고 있는가? 그 배움 앞에서 나는 어떤 마음으로 곁에 서 있는가? 이렇게 물으면 비로소 자식은 나의 깨달음을 위한 도반이 됩니다. 자식의 실수는 그 아이만의 실패가 아니라 나의 자비가 어디까지 닿을 수 있는지를 살피는 시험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 속에서도 지혜를 잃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 지혜는 바로 내가 옳다는 생각을 놓고 무엇이 필요한가를 묻는 마음에서 피어납니다. 자식은 내 뜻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나를 수행자로 세웁니다. 쉽게 이해되지 않기 때문에 나를 사유하게 만듭니다. 기대와 다르기 때문에 내 안의 바람을 내려놓게 만듭니다. 이처럼 자식은 업의 인연일 뿐 아니라 깨달음의 길에 놓인 가장 깊은 문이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를 모든 중생에게 두루 미치는 사랑이라 하셨습니다. 그 자비는 좋아하는 이에게만 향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힘들게 하는 이에게도 조용히 머뭅니다. 자식이 기대에 미치지 못할 때, 자식이 나를 외면할 때조차 그에게 향하는 마음이 미움이 아니라 안타까움이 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자비의 시작입니다. 자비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아닙니다. 그가 지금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그 삶을 그 자체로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수행자의 자비는 조건이 없습니다. 잘하면 사랑한다. 말을 들으면 보살핀다는 마음은 자비가 아니라 거래입니다. 자식에게 향하는 진짜 자비는 그 아이가 실패했을 때, 방황할 때, 세상에서 소외당할 때 더 깊어져야 합니다. 그 자비는 그를 안쓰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따뜻한 등을 내어주는 묵묵한 동행입니다. 우리가 자식에게 괜찮다는 말을 할 수 있을 때 그 아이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자비는 말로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눈빛과 숨결, 침묵 속의 온기로 전해집니다. 그 자비는 기다림으로 자랍니다. 지금은 이래도 언젠가는 피어나리라. 그 믿음 하나로 흔들리지 않고 흘러가는 시간을 품고 사는 것입니다. 자비는 결코 연약하지 않습니다. 가장 단단한 수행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상처에 머무르지 않고 그 아이가 다시 스스로 설 수 있는 날까지 내려놓고 또 내려놓는 큰 마음입니다.
이 자비의 수행이 마음을 바꾸고 관계를 바꾸고 삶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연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 인연이 우리의 삶을 이끌고 우리의 마음을 흔들며 우리의 업을 드러냅니다. 자식이라는 인연은 그 모든 인연 가운데 가장 오래 이어지고 가장 깊은 결을 가집니다. 그 결은 태어날 때부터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보다 훨씬 오래전 전생의 삶 속에서 이미 서로의 업이 겹치고 감겼고 풀리지 않은 채 이 생까지 이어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인연은 다 풀어야 끝이 난다고 하셨습니다. 좋은 인연은 감사로, 어려운 인연은 수행으로 매짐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식과의 인연이 때론 버겁고 서로를 괴롭히기도 하지만 그 인연 속에는 분명히 풀어야 할 마음의 매듭이 있습니다. 그 매듭을 상대가 풀어주기를 바란다면 인연은 계속 되풀이됩니다. 그러나 내가 먼저 마음을 풀면 그 순간 인연도 가볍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자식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자식을 통해 내 마음의 매듭을 찾아보십시오. 왜 그 말에 상처받는지, 왜 그 행동에 화가 나는지를 따져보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감정은 내 안에 어떤 고정된 마음에서 일어나는가? 나는 무엇을 이 아이에게 기대하고 있었는가? 이렇게 묻다 보면 자식은 나를 괴롭히는 타인이 아니라 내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그 거울 속에서 나의 탐욕, 나의 집착, 나의 외로움이 조용히 드러납니다. 그 드러남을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업을 녹이는 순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인연을 고요히 받아들일 때 비로소 그것이 자유로 가는 길이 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자식과의 인연 또한 그 길 위에 놓인 하나의 마디입니다. 그 마디를 성냄으로 묶지 말고 지혜로 풀어내야 하겠습니다. 수행자의 삶은 홀로 깨어있는 여정입니다.
그러나 그 깨어있음은 결코 세상과의 단절이 아니라 인연 속에서 더욱 투명해지는 것입니다. 자식과의 인연도 그 한가운데에 놓여 있습니다. 그 인연이 때로 마음을 흐리고 때로 원망을 일으켜도 수행자는 그 인연 안에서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내려놓을지를 조용히 물어야 합니다. 자식이 말을 거칠게 하고 삶을 방황할지라도 그 모습은 그대로 인생의 진실입니다. 진실은 때로 보기 불편하고 받아들이기 어렵지만 피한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수행자는 그 진실 앞에 도망가지 않고 서는 사람입니다. 자식이 나를 인정하지 않아도, 자식이 내 마음을 몰라줘도 그 마음을 돌리려는 대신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을 하는 것이 수행자의 길입니다. 그 연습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때로는 후퇴하는 듯 보이고, 때로는 외롭고, 심지어 실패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물방울이 모여 큰 물을 이루듯 작은 수행이 모여 큰 깨달음에 이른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자식을 향한 그 마음 한 번 더 참아보고 한 번 더 내려놓아보고 한 번 더 이해해보려는 그 걸음이 결국은 나를 지혜의 언덕으로 이끌게 됩니다. 자식은 결국 떠나갑니다. 그들이 자라 자신의 삶을 살아갈 때 남는 것은 그와 나 사이의 마음의 결입니다. 그 결이 미움으로 엉켜 있다면 시간이 흘러도 흔들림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결이 조용한 연민으로 묶여 있다면 자식도 나도 스스로의 삶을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식과의 인연은 가르치려는 마음에서 돌보려는 마음으로, 돌보려는 마음에서 비추어주는 마음으로 조용히 바뀌어야 합니다. 그 변화 속에서 우리는 진짜 자비가 무엇인지, 진짜 깨달음이 어디 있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수행의 끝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앞에 놓인 인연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자식이라는 인연은 수행자에게 가장 날카롭고 가장 깊은 마음의 거울입니다.
그 거울을 통해 우리는 자비가 무엇인지, 무집착이 무엇인지, 그리고 진정한 해탈이 어떤 길로 다가오는지를 조용히 깨닫게 됩니다. 해탈이란 고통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고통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입니다. 자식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오르내릴 때 그 감정을 알아차리고 놓아버리는 연습. 그것이 해탈의 시작입니다. 그 아이가 삐뚤어진 길을 가더라도 그 길 끝에서 자기 삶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마음. 그것이 자비의 완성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진정한 자유는 사랑이 아니라 집착을 놓는 데서 비롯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자식에게 향하는 마음이 사랑인 줄 알았으나 그 안에 소유와 바람이 섞여 있었다면 그 사랑은 결국 고통이 됩니다. 그러나 그 마음에서 기대를 걷어내고 내려놓음으로 비워내면 비로소 그 자리에 청정한 자비가 맺힙니다. 그 자비는 자식을 위함이 아니라 나의 해탈을 위함이며 그 해탈이 이루어질 때 자식 또한 자기 삶을 자유롭게 살 수 있게 됩니다. 수행자는 말없이 삶을 비춥니다. 자식에게 말로 가르치지 않고 내 삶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삶이 조용히 정직하고 매 순간 마음을 닦는 삶이라면 자식도 언젠가는 그 등을 기억할 것입니다. 부처님께 귀의하는 삶은 결국 사랑의 모양도 바뀌는 삶입니다. 붙잡는 사랑에서 놓아주는 사랑으로, 애타는 사랑에서 고요한 연민으로 그 모든 과정을 지나 자유에 이르는 길. 이것이 자식을 통해 수행자가 가야 할 마지막 길입니다. 삶의 끝자락에 서면 사람은 묻습니다. 나는 이 생에서 무엇을 남기고 가는가? 그 물음 앞에서 부처님께서는 바른 인연을 남기라고 하셨습니다. 그 인연이 자식이라면 더욱 그러하겠지요. 우리가 자식에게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은 재산도 지식도 아닌 바른 마음입니다. 그 마음은 상처 없는 마음이 아니라 상처를 어떻게 바라보았는가, 그 속에서 무엇을 배웠는가 하는 수행의 흔적입니다.
그 흔적은 자식의 기억 속에서 말없이 이어지고 그 아이가 또 다른 인연 속에서 스스로 살아갈 등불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스스로를 밝히고 또 남을 밝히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자식을 통해 스스로의 마음을 밝히고 그 자식을 향한 발걸음에서 진실한 자비를 배웠다면 그것이 곧 한 생의 수행이며 한 생의 완성입니다. 모든 인연은 끝이 있습니다. 자식과의 인연 또한 영원하지 않기에 더욱 맑게, 더욱 가볍게 맺어야 합니다. 언젠가 그 아이가 멀리 떠나고 우리도 이 몸을 내려놓을 때 그 마음만은 말없이 전해질 것입니다. 그 마음이 자비로 가득했다면 그 인연은 더 이상 업이 아니라 공덕이 됩니다. 자식을 사랑한다면 그 사랑을 탐욕이 아니라 깨달음으로 가꾸어야 합니다. 자식을 위한다면 그 인연을 기대가 아니라 지혜로 비추어야 합니다. 그 길 위에서 흔들리고 때로 무너지고 다시 일어서는 모든 걸음이 곧 수행입니다. 이제 당신의 자식은 당신의 거울이며 당신의 스승이며 당신의 도반입니다. 그 인연을 부디 두 손 모아 바라보고 조용히 안으며 한 생의 수행을 맑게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당신의 마음에, 그 자식의 마음에도 고요히 머물기를 진심으로 빕니다.